금방 뭐.
그럼 오렌지 주스 2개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이거 해찬이
폴더? 뭐해?
아니 컴퓨터가 나와야 되는데 컴퓨터가 안 나오고 이런 게 감성 아니야? 3장 들었어요.
<laughs> 가자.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무거워.
야, 이거 너무 예쁘다. 나 이 아이돌 런쥔이 사는 거잖아. 자, 저희가 해찬이랑 런쥔이 이벤트 카페에 갔다 왔어요. 나 약간 이런 감성 좋아. 이런 약간 폰코 감성.
맞아. 하이틴 재질.
오렌지 컨셉, 빨간색,
예쁘다.
초록색 하고 런쥔이 특전. 이거는 컬러링 종이.
컬러링 종이.
<laughs> 컬러링 북은 아니고.
<laughs>
아, 이거 스티커다. 나 진짜 이 아이돌 런쥔 너무 좋아. 페아고 런쥔.
아이 고양이가 3마리나 있는 스티커네요.
떡매. 헐, 귀여워. 아, 이거를 어디다 쓸 수 있을까?
크리스마스에 할 일을 딱 적으면 되겠어요. 해리포터 돌 보기.
뭐?
<laughs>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보기.
해리포터 돌? 아, <laughs> 해리포터 돌 보기 뭐야? <laughs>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귀엽다. 헐, 애기야, 애기. 애기. 애기야! 런. 하고 컵홀더. 헐. 아, 런쥔이 애기 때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 누가 봐도 황런쥔 눈썹이야.
어? 성탄이 레슨 왔어요. <laughs> 성탄이 레슨 와서요.
잠시만 끊어가겠습니다.
아니, 버블 진짜 뽑아왔네? 크리스마스 추천곡을. PPT 3? <laughs>
바인더랑 키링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영웅 C 버전 마크 탑구한 거고, 이거는 메이비님의 늠름 귀요미 왕자 포카홀더. 너무 귀엽죠? 일부러 늠름 귀요미 왕자랑 맞추려고 마크 탑구도 노란색으로 했어요. 귀엽죠? 탑구를 아주 없는 살림으로 열심히 해봤습니다. 제가 스티커가 없거든요. 이것도 제가 이제 꾸몄어요. 이거는 노랑님 공구 탔을 때 받았던 특전인데, 포카를 빠르게 보여드리자면 위고업 마크.
파트 1. We go.
사실 위고업이 있었는데 테스트 지성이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교환하고 다시 갖고 싶어서 양도로 받았습니다.
메이블.
<laughs> 이랬습니다. 이거 위고업의 진심 열어서 제노도 있고 찰러, 이렇게 3명이 있는데 지금 런쥔이가 오고 있어. 지금 온 것 같아. 집에 왔을 것 같아. 그리고 전설의 핀더해찬.
진짜 솔직히 이거
이거는 제 영상 첫 번째에도 있죠? 가영이가 뽑아준 <laughs> 침대 해찬?
어. 아니야, 근데 난 옛날 포카에 미련 없어.
<laughs> 진심이야?
응.
근데 너무 예쁘죠?
응.
너무 예쁘죠? 근데 제가 바보같이 이거를 지갑에 넣고 다니다가 여기 똑딱이 자국이 남았어요.
아, 예?
제가 이때는 하자는 걸 몰랐거든요. 이렇게 보인다. Oh my god.
자기가 낸 하자에 덤탱이.
네오전 N 버전 정. 이거 제가 뽑았고요. C 버전 자리, 이것도 제가 뽑았고요. P 버전 이리 오빠.
이름 그거 잘 나왔다.
이거는 펀치 퍼스트 버전. 이것도 제가 뽑았어요.
아, 너 도영 아빠 거 있구나.
그리고 세컨 버전 자니.
이게 진짜 잘 나왔어. 난 이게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그치? 그래.
어.
그래서 제가 사실 정우를 뽑았는데 정프랑 교환을 해줬어요.
응. 응.
정프가 정우를 못 뽑아서 자니 오빠 너무 잘 나오지 않았나요? 스익하고.
너무 잘생겼어.
응.
그 사진.
그니까 이 머리 짧은 게 너무 좋아.
응.
그리고 파트 1 이제 시작되죠? 이때까지는 포카가 다 위곡은 지금 매입한 거고 제가 지금까지 산 앨범들 다 한 장씩밖에 안 샀어요. 이때는.
진심이 아니었지. 그냥 세미 진심.
진심, 아, 세미 진심이었어요.
즐거움.
<laughs> 세미 진심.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제 제가 진심이 과몰입이 시작됐고 파트 1 이제 fest 시작입니다. 쿤이야 1위 오빠, 1위 오빠 단골이죠.
이리 오빠.
다음 샤오진. 아, 우리 런진이. 이어커프 런진이. 다음 fest 지성이. 이것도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거는 얼마 전에 교환해서 얻었습니다. 그리고 퓨처 마크. 이것도 양도 받았어요. 제가 최애를 하나도 못 잡아가지고. 그리고 yearbook 마크. 이것도 가영이가 뽑은 거죠? 교환했어요.
응, 저랑 교환했어.
다음 런진이. 이거 제가 뽑았어요. 런진이 yearbook, 도영이 yearbook. 다음 성찬이.
아, 진짜 후회동이야.
성찬이 yearbook.
진짜 후회동이야.
진짜 yearbook 너무 예쁘. 너무 예쁘. 파트 1 키노예요. 파트 1 키노 성찬이. 성찬이 포카를 그 키노 박스에 넣고 닫았다가 이렇게 접혔어요.
에이구.
여러분 다들 booklet 열고 그 안에다 넣으세요. 성찬이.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키노는 런진이. 이것도 교환을 해서 구했고요. 다음은 키노 샤오진. 이것도 제가 갑자기 눈이 돌아가가지고 제가 메이크어위시 샤오진에 너무 진심이어가지고 사진 보자마자 눈이 돌아가서 이것도 양도받았습니다. 이거는 이번에 나왔던 파트 1 스티커 팩인데 마크 지인이 저한테 분철해줬어요. 모런진입니다. 모지아니에 이은 모런진. 아, 이거는 나중에 풀 보면 거기다 껴놓으려고 뒤로 빼놓는데 이건 슈퍼엠 키링, 그 프로젝션 키링에 있던 포카를 보자마자 너무 갖고 싶어서 프로젝션 키링을 샀어요, 제가. 예, 여기까지고요.
8호 상점 바인더.
네, 8호 상담 바인더예요. 285. 다음은 어프어프 바인더.
동혁이.
<laughs> 동혁이 바인더.
<laughs>
동혁이 바인더지만 여긴 동혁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 처음부터 디파처 런진이. 이거는 목숨 걸고 가져야 된다 했던 런진이 풀 세트을 맞췄어요, 제가. 제가 파트 2는 런진이 풀 세트 맞췄거든요. 그리고 천러 아이디 카드, 윈윈이 포카. 윈윈이랑 디파처 포카가 진짜 예쁘게 나왔죠?
포카한테 이런 말 하는 건 좀 그런데 진짜 실물 갑임. <laughs> 실물이 진짜 예뻐.
트위터에 뜬 사진보다 실물을, 그러니까 윈윈이 실물 말고 포카 실물.
포카의 실물이 너무 예뻐.
<laughs> 윈윈이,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생겼냐? 자, 다음은 어라이벌 마크. 하키 마크 이거 레전드죠? 제가 마크도 풀 세트으로 맞췄어요. 여기 XS. 이거는 제가 뽑았어요. XS. 그리고 런진이. 런진이 풀 세트. 아, 런진이 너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성찬이. 하키 성찬 레전드죠, 이것도? 성찬이 풀 세트. 그리고 이제 키노. 키노 진심 레전드. 키노 깡 진짜 잘 됐거든요. 오프에서 했는데 일단 마크. 디파처 마크 너무 귀엽죠?
어라이벌 마크 나는 이게 제일 예뻤어, 키노에서. 이거는 같이 오프깡 했던 정프한테서 양도 받았어요.
그거 너무 예뻐, 런쥔이.
파처 런쥔이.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이것도 교환했어. 이게 레전드. 어라이벌 런쥔이를 제가 가영이 거랑 가영이 친구 거랑 다 이렇게 제가 대리구매를 했어요. 제가 예약을 제일 빨리 해서. 근데 거기서 런쥔이, 이 남방 런쥔이만 3장이 나왔어.
3장 나왔어.
진짜 레전드.
네, 레전드.
진짜 제가 최애를 뽑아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laughs>
근데 남방 런쥔이만 3개야.
레전드 인정.
진짜 개 레전드. 진짜 이때 다시 생각해도 너무 짜릿해. 이거는 이제 앨범 포카는 아니고 네이처 리퍼블릭 이번에 나왔던 폴라팩 홀꾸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문제의 캔디랩 포카. 제가 홀카가 안 예쁠 줄 알고 포토매팅만 샀거든요? 근데 홀카가 너무 예쁜 거예요. 사진이 떴는데. 그래서 제가 또 양도를 받아서 지금 오고 있어요. 논란이 많더라고요. 이게 그 종이에 껴져서 와가지고 이렇게 하자가 많더라. 근데 신경도 안 썼는데 그걸 보고 지금 봐야겠다. 아, 자국이 있네.
에이.
이 정도면 없는 거죠? 여기까지. 이거는 일단 이거 먼저. 파트 1 포카가 모여있는 카드 지갑입니다. 완전 철러죠? 이거 철러. 근데 철러 포카는 없어.
철러 포카가 없어.
<laughs> 마크 생카?
<laughs> 마크 생카.
마크 생카 때 받았던 특전. 이거 마크 이름도 안 써있어가지고 애들 생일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자니야 생일 축하해.
응. 지성아 생일 축하해. 자니 오빠 생일 축하해요. 이리 오빠 축하해요.
이리 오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처음부터. 퓨처 지성이 패스자니 모자니 이건 모두 다 아시죠?
이게 너무너무 핫해가지고 제가 정말 손에 쥐고 싶었던 이리 오빠,
오케이. 다음 이제 이리 오빠 이게 저랑 교환한 거죠? 자, 이거는 파트 2 어라이벌.
저희 타오빠. 제가 요즘 사실 타오빠 holic이거든요.
이거는 샤오진 yearbook. 일단 이 카드 지갑, 하리보 카드 지갑에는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그저께 온 시즌 그리팅 특전이에요.
어디 시즌 그리팅이죠?
카라멜리셔스.
네, 카라멜리셔스. 이거 최근에 양도받은 이거 해찬이에요.
미고와 해찬.
너무 예쁘죠? 저 이것도 갖고 싶었는데 요즘 좀 힘들더라고요, 이거 갖기가.
해찬아, 포카 시세 낮추기 캠페인 <laughs> 한 번 더 하자. <laughs>
메인 포카 바인더예요.
꽉 찼어.
자, 동혁이.
저는 2020 포카 23장 전부 합쳐서 이 포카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맞아, 이 포카가 진짜 레전드고 이게 진짜 저는 침대 해찬보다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게 너무 예뻐. 레전드 레전드. 이거는 이거 먼저. 이거는 키노. 이번 파트 2 키노 어라이벌 해찬인데 이거 제가 뽑았죠?
응.
제가 한 번에 이제 델구를 했는데 어떻게 한 번에 아디다스 해찬이 이것도 이거 너가 뽑은 거지?
그것도 한 번에 뽑았어요.
이거 얘가 그니까 아니 최애 뽑기가 진짜 쉽지 않은데.
와, 근데 내가 동혁이를 진짜 한 번에 잘 뽑아요. 응.
아, 이거 파트 1이죠.
응.
파트 1 페스트 해찬이랑 yearbook. 다음은
이게 영웅 T버전 포카일걸요?
이거는 마첫 맞지?
응, 응.
마첫 해찬.
레전드!
너무 예쁘다. 파트 2 어라이벌 버전. 아, 이것도 제노.
이게 내 첫 제노 포카.
맞아, 파트 1 제노. 다음 윙윙이 풀 세트.
이거!
예, 아까 저도 있었죠.
아까도 말했지만,
윙윙이 풀 세트을 맞췄고요. 다음 성찬이. 이게 이번 키노 파트 2 키노고 이게 파트 1 키노인데 이 파트 2 키노가 제가 교환으로 구해줬어요.
성찬이가?
제가 구해줬습니다. 아주 뿌듯해요.
응.
이거는 아까 제 포카에서도 있었던 성찬이 퓨처 키노인데 네, 가영이는 어제 교환으로 새로 받았습니다.
어저께 받았습니다.
아, 하키 성찬.
자기 성찬.
마지막에 넣어놓은 게 파트 2 디파처 키노.
응.
맨날 보고 첫날엔 저보고 문근영 같다고. <laughs> 그런데 갑자기 오늘은 임수정 같다고. <laughs> 아름다우신 여배우들이 다 나와요, 성찬이 얼굴에서.
제가 이제 가영이랑 헤어지고 집에 왔는데 역시나 준등기 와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붐 런쥔이랑 일괄로 양도하시는 글을 봐가지고 제가 그냥 일괄로 양도를 받았습니다. 레전드죠? 붐.